네, 여러분 짧게 올려드릴게요. 네, 내일 보셔도 돼요. 왜냐, 내일 당장 수익 날 수도 있고, 내일 눌림 받으면 수익 실현하면 그 매수하면 되니까 내일 장도 만만치 않을 거예요. 내일 장이 좋으면 눌림에서 사시면 수익 나니까. 이건 뭐다? 한화솔루션이에요. 한화솔루션, 한화솔루션 오늘 고점 구 퍼센트 수익. 여러분 추천해주고 나서 뭐 어마어마하게 수익이 나니까 이거는 뭐 한화솔루션 답이 안 나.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잖아요. 이건 쌍끌이 기관들의 수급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 추천해드리고 나서부터 지금 이게 올라온 게 너무 높아. 너무 높아. 추천해드리고 나서부터 지금 계속 안 쉬고 올라와. 뭔 답이 안 나와. 이거 너무 많이 올라와. 하, 진짜 계속 올라오면서 이렇게 올라온 게 이게 뭐냐면 추세매매거든요. 이게 여러분들 박스권 조정, 여도 이렇게 조정 계단식으로 올라가는 게 이게, 이게 무시 못해. 어마어마 계속 간다는 얘기거든요. 이게 어디까지 갈지 아무도 몰라. 연봉도 보면 이 꽁지 있죠. 이 꽁지 이거 뚫고 올라가겠다는 얘기야. 이 얘기는요. 이렇게 간다는 얘기는 왜냐? 연봉인데 일 년, 이 년, 삼 년, 사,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팔 년치를 지금 다 뚫었어. 팔 년치를 오늘, 올해 끝나도 안 했는데 팔 년치를 다 뚫었어. 그것도 이십 일 골든선, 아래꼬리는 삼십삼 일선 달고 올라와갖고 지금 뚫고 올라가고 있어. 이, 이 뼈다고 이거 뚫겠다는 얘기거든요. 지금 얘네들 이 기관, 이 기관들 매수거든요. 월봉, 연봉. 월봉도 뭐 계속 뚫어 막 앞점 고점 다 뚫고 올라가 막 거래량 계속 붙으면서 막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어. 앉아 오실레이터도 앉아 시작이야. 앉아 시작이야. 어마어마하죠. 이 제가 여러분에게 우리 역배를 사잖아. 항상 역배열해. 역배를 사가지고 이게 매매가 이게 뭐 어떻게 돌아가는지 계속 가. 역배열부터 해갖고 정배열 되고 나서부터 그때부터는 추세 매매를 가기 시작했잖아. 계속 먹어. 조정 주고. 이 주봉이거든요. 일주일 조정 주고 일주일 올라가고 일주일 조정 주고 이 주 올라가고 삼 주 올라가고 일주일 조정 주고 일 주 올라가고 이 주 삼 조정 주고 일주일 올라가고 이번 주 완전 시작에 또 이렇게 나오고 거래량은 줄은 상태고. 눈에 보이시죠? 진짜 제가 봐도 <laughs> 여러분 추천해드리고 나서 이게 참 웃긴 종목이야. <laughs> 너무 재밌어. 보면 볼수록 재밌어. 이게 아주 재밌어. 너무 재밌어. 참 웃기죠? 계속 보유 중이지만은 만 육천 원에서 뒷자리 뛰고 만 육천 원 지금 사만 원 돼 있거든요. <laughs> 사만 원까지 갔어. 미치겠어. 참. 이게 항상 역백 여기란 말이야. 이거는 이, 바닥이 신경 쓸 필요 없고, 여러분들은 그냥 이것만 봐도 돼. 여기서, 여기서부터 보면 돼. 따지면 여기란 말이야. 여기, 여기. 월봉 여기. 만 육천 원부터 보시면 된단 말이야. <laughs> 만 육천 원부터 지금 사만 원 가 있어. 가면 도대체 얼마나, 참, 이해가 안 가나, 이거 진짜. 아니, 얼마나 기관들이, 얼마나 이, 참, 웃기죠. 잘 아니까 제가 여러 번 이야기 해드렸지. 에이. 그냥, 아, 좋구나. 그냥 알고 있으면 돼, 앉아. 오십이 주 신고가 제가 무조건 뚫는다고 말씀드렸잖아. 앞에 유튜브 찾아보세요. 다 나와요. 여러분들. 이거 무조건 뚫고, 이거 뚫으면 그냥 날아간다고. 다 뚫으니까, 거래량 싣고 뚫으니까 그냥 막 그냥 가잖아요. 오실레이터도 앉아 시작이야. 월봉은. 월봉 한번 볼까요? 수익률. 첫 번째는 이십육 퍼센트, 이십육, 삼십, 육십, 육십, 이번 육십, 팔월달 어마어마하네. 육십, 육십, 백이십 퍼센트. 예, 여러분 말씀드리고 백이십 퍼센트. 참. 아, 진짜 대단하다. 백이십 퍼센트 수익, 백이십 퍼센트 수익. 갈 때까지 가봐라. <laughs> 주봉이 딱 눈에 보이시죠? 계단식으로 상승, 상승. 이게 주봉이니까 여러분 눈에 딱 보여야 되는 게 뭐냐면, 잘 보시면 눈에 보이는 게 어떻게 움직이냐면, 패턴을 설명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상승 주고 일 주 눌림 주고 상승 주고 일 주 눌림 주고 삼 주 상승 주고 일 주 눌림 주고 일 주 상승 주고 이 주 눌림 주고 일 주 눌림 상승 주고 오늘 단봉을 만들었단 말이야. 그 대신 거래량이 없어. 아직 일주일이 안 끝났잖아요. 그럼 야는 이 생각은 잘 그림 머리 보세요. 여러분들. 밴드 나갔다가 나는 아래꼬리 달고 들어올지언정 가보겠다 이거예요. 이거 아니면 여러분 패턴 잘 봐요. 단봉으로 이번 주 동안 단봉으로 야가 여기서 이 봉이 음봉으로 이렇게 바뀌면서 이 밴드 안에 들어오면서 조정을 주는 거야. 한 삼 일, 하루 이틀, 오늘 월요일 하, 수, 한 목요일쯤 조정을 줘. 조정 주고 장이 좋으면 목요일이든 금요일 장이 좋으면 다시 밴드 밖에 나간다는 거야. 이래 되면 오늘 이 수익금 있죠. 어디 이 주봉, 어, 이 주봉이니까 이렇게 만들어지면서 주봉이 이래 나간 거야. 이 주봉이 이십사 퍼센트 수익이면 야도 그 이십사 퍼센트 상한가까지 간다는 얘기예요. 주봉상. 패턴은 조정을 어떻게 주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야. 조정을. 지금 십일 선까지. 지금 쉽게 따지면 밴드 밖에 꽁지 걸려 있다는 얘기거든요. 주봉상에. 월봉은 밴드를 넘어와서 밴드가 여기 있어. 나가 있단 말이야. 이게 일명 잘못하면 불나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위험하다는 얘기야. 근데 갖고, 갖고 계신 분은 그냥 그대로 수익하시면 돼.
여러분들 그냥 갖고 계신 분들은 그대로 스윙하시면 돼. 이해가시죠? 스윙. 정신없다. 막 밥도 안 먹고 이제 유튜브 <laughs> 올리고 있고, 아이고 진짜 내가 여러분 수익 드리려고 진짜 생쇼를 하고 있다. 열심히 좀 여러분 내 이게 보이면 알아서 좀 <laughs> 에이라 인간 뭔 소리 하고 있노 또 씨 됐어. 또 이야기 또 길어져. 하여튼 꼭 이래가 여러분 추천하고 나서 눈에 이게 일 분이거든요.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이틀 눌림 주고, 어찌 보면 양봉인데도 이것도 눌림이야. 계속 눌리면 이래 주는 거야. 눌림. 양, 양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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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투봉이라거든요. 투음봉, 투양봉, 투음봉, 양음, 양음, 양봉, 음봉, 양봉. 이런 패턴이 여러분들 모르는 패턴이 또 있어. 아, 또 설명 또 팁 하나 드렸다. 요걸 개인 털기 작전이라는 거예요. 세력들이 이게 매집하는 거야. 요 단가에서 저것들이 매집을 해. 요 단가에 계속 눌리면서 단가를 매집해서 주가를 이렇게 들어 올린다고. 올리고 이것도 개인들 물량을 수익실하는 구간을 줘. 그 물량을 또 외국인 기관들이 다 받아. 받고 또 기관들이 들어 올려. 이 나쁜 놈들이 들어 올렸고 오늘 일부 차익 실현 했단 말이에요. 왜 개인들이 차익 실현은 누가 또 받아갔다? 기관이 다 받아갔단 말이야. 차익 실현을. 그럼 전일 거래량 넘어서고 오엠에이 상승이잖아요. 그럼 내일 하려면 어떻게 되냐면 이 거래량이 나와야 돼. 이 캔들이 위에가 되려면. 근데 내일 분명히 시간에 시간을 분명히 내일 가면 갭 뜬다는 얘기예요. 갭. 갭 뜨고 갭 뜨고 눌림 주고 거래량 실리면 매수하시면 돼요. 거래량이 없으면 이렇게 거래량 줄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 눌림을 준다는 거 삼 일. 짧은 삼 일 아니 목요일쯤에 양봉을 만들고 금요일에 시세를 준다. 이런 패턴. 내일 장이 좋으면 바로 양봉이야. 바로 그냥 아침에 갭 뜨고 그냥 막 수익 낼 수 있어. 늦게 보시면 패턴은 여러분들이 많이 봤으니까 척하면 삼천리잖아. 내일 장이 좋으면 바로 그냥 아침에 갭 떠서 눌림을, 갭 떠서 눌림 주고, 눌림도 길게 안 줘. 갭 떠서 눌림 짧게 주고 날아가. 근데 밴드 벌써 나왔어. 야가 밴드까지 나왔기 때문에 나가봤자 결국은 들어와야 돼. 결국은 그럼 결국은 여러분들이 나간 것 수익 실현 한다 치면 수익 실현하고 고점에서 수익 실현하고 나와야 돼.
근데 아까 제가 말한 대로 수익 주고 거래량 짧게 점상 가면 thank you. 근데 장이 요즘 점상 가는 장이 없어. 종목이 점상 종목이 없어. 한화솔루션 무겁기 때문에 점상이 안 나와. 나오면 thank you고. 그건 우리 희망사항이고, 차라리 여러분 이걸 밴단 들어와 가지고 추세 매매이기 때문에 밴단에 들어와 조정받고 한 삼 일 받고, 여러분들 조정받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수익 구간 있죠. 여러분 원하는 한 십, 여러분 이거는 많이 올리, 이거는 주가가 팍팍 가는 게 아니야. 시가총액이 육조기 때문에 그래 많이 안 줘. 근데 여러분이 원하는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먹을 수 있다는 거야. 야는 점진적으로 올라가요. 올라가도 기간 빠지기 전까지 계속 가면 돼. 그 대신 양봉에 자꾸 위에서 사면 안 되고 저점에 사시라고. 이렇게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 사지 말고 내려오면 사시라고. 이렇게 내려오면 일종 가죠. 내리 계속 사. 기간은 기간이 빠지고 여러분이 살 때 되면 항상 주가가 빠지고, 이 패턴이 야는 한화솔루션은 여러분이 안 사면 주가는 올라가 계속. 쉽게 말하면 금액을 많이 넣으면 안 되겠죠. 금액을 많이 넣는 순간 주가를 뺀다고. 그럼 또 눌림받아. 그럼 또 다시 또 기다려야 돼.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항상 비중을 분산 투자자 비중을 좀 짧게 넣으라는 얘기야. 여러분이 뭉칫돈이 들어오면 그 순간 조정이야. 뭉칫돈이 들어오면 여러분만 들어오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 다 들어오거든. 뭉칫돈이 들어오면 항상. 아, 그, 그, 그런 매매 기법이 있어요. 그래서 저도, 저희도 하는 매매 기법을 계좌를 여러 개 하는 이유가 다 그게 있는 거예요. 여러분 노하우가 있는 방법이 다 있어. 근데 여러분까지 나중에 차차 이야기해 줄게. 창고도 여러 개 쓰고 여러분들. 그래서 분산, 분할 매수하라는 이유가 표시 안 나게 매수를 하고, 매도도 분할 안, 매도는 상관없어. 수익 실현하는 건 상관없어. 그건 수익을 극대화하게 하는 거라서 그건 상관이 없어. 근데 외국인들은 빠져나가는 걸 알아. 기관들도 빠져나간다는 걸 알면 저것들이 마다 물량을 판다고. 오늘도 누가 개인 여러분이 물량을 트니까 오늘 누가 상 받은 줄 알아요? 여러분이 판 물량, 외국인이 판 물량 두 개를 개인이 기관이 다 받았어요. 그 두 개를 다 받았다고. 갈 때까지 가보겠다 이거야. 이해가시죠? 오늘 장이 빠지는 대로. 근데 고점 대비 밀렸으니까 좀, 밀, 좀 그렇지. 근데 점진 추세로 올라가기 때문에 괜찮아. 이해가시죠? 한화솔루션 무슨 말인지 이해가실 거 다 이해가시죠? 불나방만 안 하면 돼. 눌림에 사시면 돼. 눌림. 눌림에 거래량 이거 보시고, 오늘 거래량 넘어야 돼요. 오늘 거래량 넘어야 돼요. 안 넘으면 안 돼. 안 넘더라도 최소 못해도 삼분의 이는 나와야 돼. 삼분의 이는 나와야 여러분 좋아하는 십 퍼센트 먹을 수 있어. 시가총액이 많아서 십 퍼센트도 잘 안 나와, 이 종목은. 점진적으로 올라가면서 하루에 뭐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이렇게 먹는 게 제일 좋아. 이런 추세로 계속 꾸역꾸역 계속 홀딩하면서 하루에 삼 퍼센트씩 뭐 일 퍼센트 조정 주고 한 사 퍼센트 오르고 한 이 퍼센트 조정 주고 육 퍼센트 오르고 이렇게 가면 쭉 먹는 거야. 계속 가돼. 이해가시겠죠? 시가총액 잡주가 아니기 때문에 육조 삼천억이기 때문에 이런 매매를 하시면 돼. 그 대신 기간이 싹 빠지는 순간 여러분도 싹 빠져야 돼. 기간이 빠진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들고 가면 안 돼. 빠져야 돼. 같이 빠져야 돼. 이해가시겠죠? 수급을 항상 체크. 한화솔루션 오늘 수익 축하해요. 일단 오늘 이 폭락장에서 이, 이 코스피 종목이에요. 시가총액 육조짜리고 코스피 종목 대형주야. 대형주. 이해가시죠? 잘하셨어요. 한화솔루션 제가 여러분 추천해도 얼마 본 거 한번 볼까요? 아까 뭐 또, 또 가면 또 길어질 수 있는데 그냥 짧게만 보자. 멀리 갈 것도 뭐 있노?
나만 힘이 들면
주봉, 월봉을 그냥 짧게만 볼 거 뭐 있노?
이럴 땐
이날부터 보자. 여러분 사십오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 육십일 퍼센트, 백육 퍼센트, 백육 퍼센트 수익 잘하셨어요. 굿!
가슴 한 구석에 새겨진 내 목소리.
파이팅! 백육 퍼센트.